텃밭에서 키운 고구마를 한번 쪄볼게요. 너무 복잡하게 묶어놨네. 쪄서 촤. 직접 기르고 특별하게 비료를 많이 준 게 아니라서 확실히 때깔은 나지 않아. 흙도 묻어있고 아직 제대로 씻어오지도 않아. 자, 라면 포트기에 찜기 기능이 있어서 거기다 한번 쪄보겠습니다. 아, 이제 다 안 들어가네. 와, 진짜 미니다. 뭐 들어가야 하나? 그냥 1인분만 굵게 만들어놨네 거의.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, 좋아. 여기까지. 또 좋았어. 폴폴폴. 자, 잘 쳐주고 있어. 습기.